이건가 저건가 하고 생각과 느낌으로 진리를 찾을 수는 없습니다. 뭔가 특정한 경계를 진리라고 대상화하는 한 그것은 꿈속의 망상입니다. 일체의 모든 것을 다 넘어선 자리라고 생각해도 역시 아닙니다. 참나는 있다거나 없다고 알쏭달쏭하게 말한다 해도 다 마찬가지입니다. 그런 것들은 다 분별이 일어난 이후의 소식들이기 때문입니다. 그렇다고 분별이 일어나기 전 소식만이 참 진리란 말도 아닙니다. 왜냐하면 일체 모든 것은 다 마음 자체의 활동이기 때문입니다. 모든 주체와 객체 그리고 행위까지가 다 마음의 분별이요 움직임입니다. 그래서 그 안에서 진짜와 가짜, 실제와 환영을 나누는 것부터가 분별망상입니다. 하지만 이렇게 일체 모든 게 다 하나인 자리가 곧 진리라고 말해도 분별입니다. 왜냐하면 그조차 생각으로 상을 만들어 세우고 가진 것이기에 그렇습니다. 말 따라 가지 말고 일체의 상을 만들거나 부수며 살아있는 자기 마음을 봐야 합니다. 그 자리는 없는 동시에 있으며 전체인 동시에 일시적 개체로도 나타납니다. 없다 하면 이미 전체 자리에 가 있으며 전체라고 따라가면 이미 개체 자리에도 와 있습니다. 동시에 여기와 저기에도 다 있습니다. 어떻게 그럴 수가 있을까요? 모든 것을 다 인식하는 시선과 암조차 그로부터 나왔기 때문입니다. 일체가 다 마음이 아닌 게 없지만 제 생각에 속아 자꾸 뭔가를 찾는 것입니다. 그러므로 그저 가만히 있으면 진리는 스스로 드러나 있습니다. 지금 여기 의식과 분리할 수 없는 세상과 몸이 드러나 살아 움직이고 있습니다. 이것 이상의 숨은 진리가 따로 더 없습니다. 그대로 법신, 보신, 화신의 드러남입니다. 꿈속에서도 우리는 공간 속에 자기 몸을 갖고 살아 움직이며 활동합니다. 사실은 내가 그러는 게 아니라 마음이 꿈을 투사하여 한판 놀아보는 것입니다. 그 마음자리가 지금 생시에도 똑같이 눈앞에 의식의 공간과 내 몸을 나타냅니다. 우린 생각과 느낌으로 그 안에서 어디까지가 나라고 분별하지만 실은 꿈 전체가 다 마음의 환영이었듯이 현실도 똑같이 그러합니다. 이 진실에 눈 뜨십시오. 생사조차 모두 자기 마음자리가 다같이 투사하고 진실처럼 놀아보는 자리입니다. 이것이 생사와 꿈, 게임의 자리가 다 같아지는 소식입니다. 바다에 몸을 던지면 몸을 휘감는 파도가 바다요, 바다가 파도입니다. 바다냐 파도냐를 분별하지 않으면 그냥 물이자 그 이전의 마음일 뿐입니다.